안녕하세요. 한마디로닷컴. 박기범 강사입니다. 네. 이제는 유닛 3로 넘어왔어요. 여러분 앞에서요. 지금 형용사 구 하고 있잖아요. 그죠? 형용사 구. 그 중에서도 우리가 전치사 구 꾸며주기, 그 다음에 동격 삽입 꾸며주기까지 끝났고요. 이제는 세 번째로요. 형용사 구로 명사를 수식하자. 자, 원래 형용사는요. 명사 앞에 오는 게 원칙이라고 우리가 많이 배웠잖아요. 그렇죠? 근데 영어에서는 실제로는 어 명사 뒤가 원래 형용사 위치다 하는 거를 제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어요 부분도 대한민국에서 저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모든 라틴어 계열의 에, 그 언어들, 독일어든 뭐 프랑스든 이렇게 라틴어든 보다 보면 명사 뒤에 형용사 오는 것이 원래 에, 어, 그 자리다 에, 그 얘기를 제가 계속 하고 있죠. 그래서 형용사가요 명사 뒤에 와서 뒤에서 수식해 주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여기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교재는 170 페이지니까요. 표시고 같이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Let's go. 자 한번 가봅시다. 우리 1번 어, 형용사로 시작하는 긴 형용사구가 뒤에서 명사를 수식해 주는 경우예요. 형용사로 형용사만 딸랑 하나 오는 게 아니라 긴 형용사로 시작하는 긴 수식어구가 뒤에 따라오는 경우. 자 예문 한번 보세요. The device compatible with this machine is available in market now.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 문장은요. The device is available in market now. 요거예요. 그 장치는 그 기계 장치는 그 장치는 is available. 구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 In market 시장에서 그죠? 시중에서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In the market이 아니라요. 그냥 in market이야. 추상적인 마 a r k 을 썼다. 그러니까 추상적인 개념의 시장. 그죠? 그렇게 보세요. 뭐, 여러분 동네에 있는 시장은 the market이나 a market이고요. 여기는 추상적인 마 a r k 그래서 지금 시중에서 구할 수 있어요. 이런 뜻인데 그 장치 를했으니까 궁금한 게 뭐예요? 무슨 장치? 그게 궁금할까봐 이렇게 뒤에서 쭉 이런 긴 표현이 수식을 해주는 경우에요. 그죠? 그런데 수식의 첫 단어가 바로 뭐예요? comparable. 끝에 이렇게 BLE 붙어 있는 거 보니까 형용사인 거 아시겠죠? 그죠? 아, 이 형용사가 앞에 나오는 디바이스를 꾸며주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럼, comparable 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야 되겠네요. 죠 comparable 이란 말은요, 사전에 보시면 양립할 수 있는 이렇게 나와요. 근데 그러면 좀 힘들고요. comparable 이란 말은 뭐냐면, 양쪽에서 다 돌아가는 이런 뜻이에요. 양쪽에 다 공이 적용이 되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간단한 예로는 여러분들이 무슨 컴퓨터 프로그램 이런 거 있죠. 아니면 게임 CD 같은 거 이런 거 사시잖아요. 예를, 뭐, 프로그램이라고 봅시다. 그러면 그 프로그램이 예를 들어서 윈도우 XP에서 돌아가. 그런데 윈도우 비스타에서는 안 돌아가. 이런 프로그램 있죠, 그죠? 그러니까 좀 옛날 프로그램은 비스타서는안 돌아갈 수 있어요. 또는 비스타에서는 돌아가는데 XP에서는 안 돌아가, 이럴 수 있죠. 최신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자 그런 경우를 우리가 comparable이라 고 한다고. 그러니까 에, 보시면은 어, 그저 뭐야 그, 그 설명서에요. 그런 프로그램의 설명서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comparable 어, with 뭐 윈도우 XP 이렇게 써 있어. 그, 그 얘기는 뭐냐면 <laughs> XP에서도 돌아간다 이런 얘기야. 그리고 뭐 comparable with 뭐 비스타 뭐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면 이 비스타에서도 어, 돌아간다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써 먹을 수 있다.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comparable이란 말은 어 거기마저도 이용 가능한 이런 아주 오묘한 뜻이 들어 있는 단어예요. 그래서 좀 외워 두시면 좋다. 고 그래서 디바이스인데요 기계인데이 장치가 comparable 하대 그래서 뒤에서 꾸며줘요 이거를 the, the comparable device라고 하지 않는단 말이야 자 device comparable이에요 잘돌아간대 어디서 돌아갈까요? With this machine 이 기계와 더불어서 잘 돌아가는 그 장치 이렇게 된다 그러면 선생님 이 comparable을 왜 여기다 쓰지 않나요? 그러면요 어, 왜 그러느냐면 comparable이란 말이 사실은 요거랑 친하거든 with this machine 그죠? 그러니까 이 장치, 이 기계, 요 기계에서도 돌아간다 이런 말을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같이 붙어서 쓰는 거야. 이걸 앞에다 쓰면은 the comparable device with this machine 이러면요 해석이 달라진다고. the comparable machine device 그럼 뭐야? comparable device 하면은 그뭐잘 돌아가는 기계네, 그리고 이아그 장치네, 그리고 이 기계와 같이 있어 그 장치가 뭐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comparable이 뒤에 와야 돼요. 왜? Compatible with this machine이 하나의 의미 덩어리기 때문에 이때는 형용사를 앞에 쓰지 않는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The device, 어떤 d e v i c e 예요 Compatible with this machine. 그게 어쨌다고? Is available. 구할 수 있어요. 어디에서? In market? Now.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문장이었어요. 됐죠? 형용사가 이렇게, 형용사로 시작하는 이런 긴 수식어구가 디바이스를 꾸며주는 경우다 이렇게 보세요, 돼요? 됐죠? 이해되시죠? 그다음에 I need something. 나는 뭔가 필요로 합니다. 어떤 뭔가인데 봤더니 very creative 하고선 뒤에다 왔어요. 그죠? 자. 이 크리에이티브란 말은 창조적인 거죠. 그래서 아주 창조적인 뭔가가 난 필요해요. 이런 말인데 여러분들이 something 뒤에, 명사 뒤에 이렇게 very creative, 뭐 부사기 때문에 요두개 합치면 형용사지 아주 창조적인 거나 창조적인 거나 형용사예요. 그래서 이 경우도 형용사가 s o m e t h i n g 이란 명사 뒤에 온 건데 여러분들이 이건 또 예외적인 규칙으로 또 많이 배웠어요. 그러니까 영어가 안 되는 거야. 뭐냐면 something, anything, nothing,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말은 형용사가 뒤에 온다, 예외적으로. 이렇게 학교에서 배웠지. 그니까 그러니까 영어를 못하지. 그건 맨날 외우는 거잖아. something, 다음에 very creative가 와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요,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돼요. 원래는 뭐였냐면은, some 이라는 말이요. 뭐냐면 한정사예요. 우리 앞에서 공부했었지. 한정사. 즉, 뭐냐면 some 이 있어야 그 뒤에 명사를 쓴다고. 그러니까 원래는 something 이렇게 띄어 써야 돼요. something. 근데 creative 한 거면은 여기에다가 some creative thing 이렇게 써야 돼. 맞잖아. some poor people, some cold water, some important people. 이런 식으로 원래 가야 돼요. 그래서 원래 형용사를 여기다 쓰겠지. 그런데, something 이란 단어는 뭐야? 이 some과 thing 을 그냥 붙여버렸잖아, 이두 개를. 맞아요? 그러면, 원래 형용사가 들어가려면 여기 들어와야 돼. 왜? 한정사 뒤에 부사, 부사, 형용사, 명사. 한정사 뒤에 부사, 부사, 형용사, 명사. 그 순서 기억나시죠? 형용사는 여기 와야 된다고, thing이 명사니까 그 바로 앞에 와야지. 몇 개의, 어, 어떤, 어떤 창조적인 거. 이거잖아. 근데 이게 붙어버렸어 something으로 그러면 얘가 사이에 이 something을 찢, 찢어놓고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럼 앞에 못쓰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뒤에 써야지 그래서 something 다음엔 당연히 형용사가 뒤에 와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원래는 모든 명사 앞에 형용사가 와야 된다 형용사는 명사 앞이다 이 전제가 틀린 거라고 형용사는 명사 앞에 와야 된다 이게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명사 something 같은 경우는 당연히 뒤에 올 수밖에 없는 건데도 이거를 예외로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외울 거 투성이고 미치는 거지 그죠? 그래서 영어적인 마인드가 있으신 분은 something 다음에 당연히 크리에이티브가 와야 된다는 걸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아주 편하죠 명사 뒤에가 원래 형용사의 위치다 앞에는 못 오는 거야 명사 앞에는 뒤에 놓을 수 있고 그럼 뭐가 원칙이에요? 명사 뒤가 훨씬 더 원칙이 되는 거지 자, 요거 이해하시겠습니까? 예. 네, 그래서 some thing 명사 뒤에 이렇게 형용사가 오는 경우 우리가 이걸 예외로 공부했지만 사실은 예외가 아니라 앞에 못 쓰니까 당연히 뒤에 쓰는 거예요. 그죠? 뒤에는 언제든 쓸수 있어. 그런데 앞에는 이것처럼못 쓰는 경우가 있어. 앞에는 못 쓰는 경우가 있고 뒤에는 항상 써. 그럼 어디가 원칙이야? 형용사의 자리는 그렇지. 명사 뒤가 원칙이다. 이게 더 중요한 거죠. 이거 대한민국에서 저만 얘기하는 거라 고 꼭 기억해 두시고요. 요것들 적용해서 나중에 문제도 풀어 볼 거예요. 됐죠? 자, 한번 읽어 봅시다. 시작. I need something very creative. 됐죠? 자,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예문 몇개더 볼게요. They have no personnel. 그죠? They have no personnel. 걔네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요? 빵명의 개인을. Personnel. 그러면요. 인력. 여러분, 회사에서 뭐, 인력이 있고, 뭐, 인력을 고용하고 이런 말 있잖아. 그때 person 이라는 거에는 n u l 갖다 붙이면은요, 이게 인력이란 뜻이 돼요. 그르, 그들은 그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 no personnel 그랬으니까 뭐라 그랬어요. 이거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지 말라 그랬지. 그들은 갖고 있어요. 누굴 갖고 있어? 빵명의 personnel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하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그들은 빵명의 personnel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personnel 인력이 어떤 인력이에요? available. 그죠? 이용 가능한 일력이되는거 거야. 이것도 형용사가요 뒤에서 이렇게 꾸며준다 여러분들 available이라는 형용사는 반드시 명사 뒤에만 온다 이것도 예외로 공부했었지 그치 예외가 아니라 원래 자리가 어디라고 원래 뒤에요 얘만 뒤에 available만 뒤에 쓰는 게 아니라 대부분 형용사들은 다 명사 뒤에 쓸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용할 수 있어요 써먹을 수 있어요 both now and tomorrow 그래서 오늘이랑 내일 양일간 다 이용 가능한 빵명의 퍼스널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번역을 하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내일 다 써먹을 수 있는 인력이 없어요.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돼요. available란 형용사가 퍼스널을 뒤에서 수식해 주고 있다 하는 거 확인했어요. 그 다음에 she has money. 그녀는 갖고 있습니다. 뭘 갖고 있어요? 돈을 갖고 있어요. 무슨 돈? enough. 자, enough. 여러분, enough는 또 뭐로 공부했어요? enough는 명사 앞에 써도 되고 뒤에 써도 된다. 이게 다 외우는 거야. 원래는 형용사는 명사 앞에만 써야 되는데 enough는 특이하게 뒤에도 쓸수 있더라. 이 뭐야 이게? 그 available은 뒤에만 써야 된다. something 다음에는 형용사 뒤에만 써야 된다. 전부 다 암기식으로 가는데 원래 뒤에가 당연히 올수 있는 거라고. 그죠 그죠? 그거를 한마디로 잡으려고 그러면 앞으로 쓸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다 뒤에 쓸수 있는 거예요. 그게 편한 거라고. 그죠? 돈인데 어떤 돈이야? 충분한 돈이죠. 뭐 하기에 충분해? To save his life. 그의 목숨을 구하기에 충분한 돈이죠. 그죠? In danger. 어떤 목숨이에요? 전치사고가 또 꾸며지는 거지. In danger. 위험 가운데 있는 그의 목숨이 되겠어요. 그래서 그의 위험 가운데 빠진 그의 목숨을 구하기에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으로 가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enough 같은 경우가 만일에 여기 있으면 enough money 하면은, 뭐, 앞에도 올수 있으니까. 그러면 의미의 차이는 약간 있다. 그죠? 예를 들어서, she has money enough. 이렇게 되면, enough는 얘랑도 친하기 때문에, 뭘로 보시는 게좀 좋으냐면, 그의 목숨을 살리기에는 충분한 거야. 그죠? 몸값이 500만 원이야. 그럼 500만 원은 있는 거지. 그죠? 그래서, 그때는 그의 목숨을 살리기에만 충분하다. 이런 뜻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도 있다고. 그의 목숨을 살리기에는 충분해. 그러나, 다른 사람의 목숨은 못 살려. 그런 의미가 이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데, she has enough money. 해서 앞으로 넣어버리면, 그녀는 갖고 있습니다. 뭘 갖고 있어요? enough money를 갖고 있다. 이렇게 가면은, enough money가 한 단어잖아. 한, 한마디죠. 그죠? 그럼 뭐야? 돈이 많다는 얘기라고, 그건. 이해되세요? 그녀는 돈이 많아, 그냥. 충분한 돈이 있어요. 그래서 걔 목숨을 살릴 수 있는 거지. 그러면 다른 사람 목숨은 maybe 살릴 수도 있겠지 그래서 약간의 뉘앙스가 좀 차이가 나는 거 아시겠나요 자그 얘기를 제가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잘 고민해 보시면 이런 어떤 비밀을 아실 수가 있을 거라고 그죠 자 이것도 한번 읽어봅시다 두 가지 다 시작 they have no personnel available both now and tomorrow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요 시작 she has money 뭐하게에충하죠 enough to save his life In danger. 됐나요? 자, 그렇게 해서 두 문장 또 해봤어요. 형용사가 명사에 대해서 꾸며주는 경우. 첫 번째 이론으로 한번 공부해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론으로 한번 넘어갑시다. 두 번째. 명사 앞에 넣기에는 너무 긴 형용사하고는 당연히 뒤로 와야죠. 그죠? 한마디로 잡기엔 너무 길어. 그러면 영어에서는 뒤로 보내는 거예요. 자, 그걸 한번 봅시다. 우리 우리 말에서요. 어, 만족한 사람들이라는 말, 어, 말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딱 봤더니 그 사람들 뿌듯해하고 있어. 어 만족해. 이러고 있는 거야. 그 만족한 사람들이란 말은, 만족한이란 말이 여러분, satisfied 가 된다는 거, 뭐, 얘기 안 해도 알겠죠? 만족시키다니까, satisfy 는. 만족당한 거는 뭐예요? satisfied로 가야 된다. 그죠? 그래서 만족한 사람들 이렇게 쓸수 있다. 오케이. 그런데 영어에서는 원래 뒷자리라고 했잖아 형용사가 그래서 뒤에다 넣어가지고 people satisfied라고 하셔도 괜찮아요. 어, 이거 왜 이렇게 x 스로돼 있어요? 미안해요. 틀린 거예요. 이거 영표야, 양표. 영표야, 영표 앞뒤로 다쓸수 있는 거라고죠. 그렇죠? 그 나의 실수. 오케이. 자, 죄송해요. 그래서 satisfied people 하셔도 되고 people satisfied 해도 괜찮다고. 앞뒤로 다쓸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조금 늘려가지고요. 자기의 삶에 만족해 하는 사람들이란 말을 한번 봅시다. 그럼 자기의 삶에 만족하는 사람들, 이 전체가 다 자기의 삶에 만족하는이라는 표현이 다 사람들을 꾸며주잖아 그렇죠? 자, 이 경우에는 어떻게 가느냐. 자기의 삶에 만족하는 이란 말을 satisfied with their life라고 쓸수 있거든요. 이거 형용사니까 앞에다 쓰고, people을 뒤에다 쓰고, 이건 안 된단 말이야. satisfied with their life people. 이렇게 할 수는 없다고. 이거는 콩글리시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긴 내용으로 뭔가 형용사가 딸랑 하나 오면은 이렇게, 형용사가 딸랑 하나만 오면은 이렇게 쓸수 있지만, 이거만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긴 내용이 명사를 수식할 때는 앞에다 못 집어 넣는다고. 왜? 한마디로 딱안 잡히거든. 됐나요? 그래서 그럴 경우엔 뒤로 보낸다. 그죠? 한마디로 뭐야? 비 e o 이야 어떤 사람이죠? 만족한 사람들이니까 s a t i s f i 어디에 만족했어요? with their life. 에 이렇게 간다. 그래서 이두 가지에서 갈리게 되겠지, 그죠? 그래서 명사 앞에 넣기에는 너무 길죠. 이거는 이런 형용사는 뒤로 보낸다 하는 것을 여러분이 딱 기억해두시면 돼요. 오케이. 자, 또 다른 예문 한번 봅시다. 불가능한 임무 갖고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하는데요. 아이고, 이것도 또 X로 나인네 이것도 맞는 거예요? 불가능한 임무든 사실 뭐임파서 s 블 미션 해도 되고 미션 임파서 l 블 해도 되죠. 어 그러나 차이점 은 뭐라 그랬어요? 임파서 i 블 미션 우리 말에 어수이 똑같아졌지. 불가능한 임무 이거는 뭐야? 우리한테도 불가능한 임무, 걔한테도 불가능한 임무야. 얘는 동양이나 서양이나 할것 없이 고, 동서고공을 막론하고 얘는 안 되는 애야. 무조건 안돼 그냥 끝났어 게임 오버. 무조건 이건 안 돼. 경우에 상관없이 안 돼. 시기에 상관없이 안 돼. 누가 하든 안 돼. 그냥 무조건 안 되는 임무예요. 근데 얘는 뭐예요? 그냥 임무긴 임무인데 지금은 뭐 불가능하다든지 너한테는 불가능하다든지 나는 가능하지만 뭐 이런 식으로 이건 두 마디로 나눠 놨기 때문에 미션 임파서블이란 말은 딱한 마디로 안 되는 임무라는 건 아니다라고 제가 앞에서 여러 번 얘기했지. 그죠? 그내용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가 뉘앙스가 좀 달라지지만 일단은 이렇게 쓸수 있다. 명 형용사를 명사 앞에나 뒤에나 다쓸수 있다. 그죠? 두 가지 다 괜찮다고. 그러나 이런 거안 보세요? 지금 달성하기는 불가능한 임무. 이 얘기는 뭐예요? 내년이면 가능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걔를 딱한 마디로 impossible mission이라고 하진 않겠죠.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달성하기는 불가능한이라는 이런 긴 형용사구가 임무를 꾸며줄 때는 길어서 명사 앞에 넣기는 너무 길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impossible to achieve now mission 이런식으로 쓰면 당연히 안되겠지 그죠 이렇게 앞에다 꾸역꾸역 집어넣으면 안된단 말이에요 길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가요 한마디로 미션 어떤 미션이야 지금 달성하기는 불가능하지만 한마디로는 불가능한거지 그죠 뭐하기에 불가능해요 달성하기에 불가능해 언제? 지금, 이렇게 간다. 그래서, mission impossible to achieve now. 이런 식으로요. 긴 이런 형용사고는 명사 뒤로 보내준다 하는 것들을 여러분 또 하나 알아봤어요. 됐죠? 자, 그렇게 해서 두 번, 아, 2번까지요. 우리가 한번 살펴봤고요. 우리 다음 파일에서요. 이제 세 번째 이론도 한번 공부를 해보고요. 어, 그 다음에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 1번, 2번. 기억하고 계시죠? 1번 뭐야? 명사 앞 뒤에서 이렇게 수식해준다. 그죠? 그리고, 어, 두 번째는 뭐였어요? 너무 길면 절대 앞에 쓰지 않고 뒤로 보낸다 하는 것까지 우리가 정리해 놓은 거예요. 자, 다음 파일에서 다시 돌아올게요.